야, 얘는 그래도 괜찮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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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괜찮다니까.
오, 어, 나쁘지 않아. <laughs> 좋아. 오자야, 오자. 오, 순놈.
뭐야 이거? 오, 좋다.
응. 이건 표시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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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육십 미터다, 야.
연이야!
야, 아까보다 더 좋다, 이거.
연이야, 오영이 아까 사이즈 좋아.
어디 어디?
오영이 형, 오영이 형. 좋아, 사이즈 좋아.
오.
촬영하냐? 와, 먹고 날라버렸네?
날라버렸어.
연도의 아침은 항상 먹고 달리는 게 하나씩 물어요. 어저께는 두 마리 다 놓쳤습니다. 어제는 다 놓쳤는데 오늘은 걸었어요.
오, 진짜.
오늘은 하필 이, 이 사람 거에 보니 죽을라고. 아이고, 이 사람 거에 물어버렸네. 앞에 가봐라. 앞에도 가버렸네.
어, 칠십오 미터.
지금 물지 말아야 될 채비에 물어버렸네. <laughs> 어제는 용케 어, 초보분들 채비에 물어서 용케 달아났지만 너는 오늘 죽었다 이놈아. 너는 죽었어 이놈아. 아이고,
진짜 안 될 것 같은데?
포인트도 지금 앞으로 들어갔는데 참 알 수 없어요. 뭐 자리, 자리가 뭐 어디가 먼저 들어간다고 해서 잘 잡는 게 아닙니다. 지금 손이 앞으로 들어갔는데 던지자마자 이걸 물었네. 제가 머리 위에 떨쳐줬어요.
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 대가리 맞췄어요.
참 며칠째 힘들었죠. <laughs> 저격사장 계속 힘들었어요.
다시.
또 내리자마자 물어, 물고 달려버린 거야?
캐스팅 한 사십 미터 했어요.
사십니까? 캐스팅한 거, 캐스팅한 거를 한 방에 먹고 달렸습니다.
그 한 번에 삼십 미터. 예. 이, 이, 삼십 미터 캐스팅.
바닥은 뒷구리 힘이 있겠다.
아, 바닥이 아닙니다. 바닥이 아니었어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바닥이 <laughs> 바닥이 아니었네요. 바닥
은행이 나오네. 은행이 나오네, 역시.
아, 바닥 바닥이 나.
<laughs> 바닥이 아니야.
근데 뭐 바닥이라 바닥 해보라고 바닥 해보지 하고 있어야지.
<laughs> 사장님 표정 봐.
왜 표정 왜 그래요? 지금 바, 바닥도 해보라고 제가 시켰거든요. 바닥 선수니까. 네. 제가 뜨는 순간 갑자기 형이 막 잡기 시작할 거야. 걱정하지 마.
남이 릴레이에서 아까 한번 때리고.
아, 그래요? 본인 손을 잘못, 본인 손을 손목을 잘못하고 나를 쫓아 입질 받는데 못 보지를 해주고 본인, 본인 탓이지.
이십 미터.
내 탓인가?
어, 이 새끼가 왜 이쪽으로 가냐 또.
진짜 되겠는데?
아, 무게가 많이 나가네.
어.
왜 이렇게 안 올라와?
어, 진짜 되겠어.
네, 칠자 될 것 같아요.
이거 하나 보려고 그냥 사월 달부터 주구장창 맨날 울고 갔습니다.
맨날 그러고.
맨날 울고 갔어요. 네? <laughs> 오늘 드디어 웃음꽃이 피는군요.
아, 참.
아하, 이런 이런.
으.
평균 마리수는 항상 했어요. 아, 맨날 붕어들만 잡다가.
그 어제 네가 준 거 마초카.
응, 네. 그거예요?
응.
어허. 모든 게 맞아 떨어졌어.
저쪽으로 가서 던져, 형.
그래. 어, 얘 깨놨거든. 안 먹길래.
던져요, 진짜. 뭘 구경을 하고 있습니까, 빨리.
아침에 딱 쓰였 쓰였다 하고 내가 깨놨어.
오, 왔어, 왔어, 왔어.
아침에 내가 어제 그걸로 세 마리, 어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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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왔어, 여기 왔어.
앞에도 왔어. 앞에 왔어.
진짜 안 되네.
에, 칠자네.
칠자 되네. 그냥 실루엣만 봐도 우리는 알지. 칠자입니다, 칠자. 이야, 어제 놓친 거 잡았네.
아, 아쉽게 칠자 초반, 초반인데.
예.
칠자 초반. 어, 그래도 칠자 초반. Nice.
저격!
Nice, nice.
저기요.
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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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!
좋아요.